안녕하세요. 세상돌아보기입니다. 오늘은 한국형 아이언돔 시험 발사가 있었죠. 2월 23일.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해보려고 해요. 지난 시간에는 같은 날 시험을 했던 LSAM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렸었죠. 그리고 오늘은 한국형 아이언돔. 근데 이 한국형 아이언돔은 사실은 금년부터 이제 탐색 개발이 시작되는 단계예요. 우리가 물론 기반 기술들은 다 가지고 있긴 합니다만은 이제 지금부터 이제 개발이 되는 단계이기 때문에 바깥에 지금 나와 있는 정보가 별로 없어요. LSAM 같은 경우는 천궁부터 쭉 천궁1부터 천궁2 거쳐서 계속 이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뭔가를 추정할 수 있는 근거가 좀 있고, 아, 이건 이걸 의미하는 것이라고 조금 고민해 보면 생각이 드는데, 아이언돔은 그런 게 별로 없습니다. 예. 그래서 조금 생각을 정리하는데 좀 어려움이 많았고 추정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동영상은 아, 한국형 아이언돔에 이런 이슈가 있겠구나, 핵심 이슈들이 무엇인지를 파악하는 그런 입장에서 한번 보시면 좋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도 한번 만들어 보자라고 제가 생각을 했던 거는 이거 지금 보여드리는 이것 때문에 그래요. 실험 이후에 이제 청와대 박수현 국민소통수석이 본인 이제 SNS 계정에 올린 글이죠. 여기 보면은 LSAM과 장사정포 요격 체계의 비행 성능 검증하기 위한 시험 발사가 성공하였다. 이게 이제 비행 성능을 검사했다는 거죠. 그럼 새로 미사일 개발해가지고 기본적으로 잘 날아가는지, 기본적으로 미사일이니까 목표한 곳까지, 목표한 고도까지 도달을 하며 목표한 속도가 나왔는지, 목표한 사정거리는 또 나오는지 이런 걸 확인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가 말하기를 고도 10km 이하에서 날아오는 북한의 장사정포를 방어하기 위한 한국형 아이언돔은 이스라엘의 아이언돔과는 차원이 다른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즉 우리 아이언돔이 우리 한국형 이스라엘 아이언돔을 수입하자는 이야기까지 있었는데 그거하고 동등한 것도 아니고 아예 청와대 인사가 차원이 한 단계 높은 미사일을 개발하겠다. 엄청난 자신감을 지금 표현한 거거든요. 개발을 시작했는데, 그래서 이 자신감의 뿌리가 뭔지 그걸 한번 더듬어 봤으면 좋겠다. 정보는 좀 제한되어 있지만, 그래서 오늘 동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제 생각을 말씀드려 볼게요. 자, 한국형 아이언돔 미사일은 지금 보시는 이 미사일, 해궁 미사일이 기반이 된 것은 거의 확실한 듯해요. 예. 이건 우리 해군에서 쓰는 것이죠. 우리 함정을 향해서 달려오는 적의 초음속 대함 미사일을 대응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초음속이라고, 초음속에 대응한다라는 것을 명시, 즉 ROC죠. 요구 조건에 명시한 미사일이 제가 서방권에서는 현재까지 양산되는 건 없지 않나 싶어요. 개발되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상당히 선제적인 대응이죠. 향후에 초음속 미사일들이 나올 거다는 것이죠. 대함 미사일들이. 우리도 개발했으니까 이제. <laughs> 자, 그래서 사거리는 한 20km 정도고 근거리 근접 방공용이죠. 그러니까 예, 처음에는 적의 <clears throat> 대함미사일이 발견이 되면 처음에는 이제 LSM 해상형 같은 게 아니면 SM2 같은 게 대응을 하겠죠. 그걸 돌파해서 들어오면은 그다음 해궁미사일, 그 다음에는 근접 방어 기관포가 있죠. 역시 우리가 국산화를 지금 시도하고 있는, 자, 그 단계에서 근접에 포함되는 미사일 체계입니다. 예. 여기에는 탐색기를 두 가지를 쓰고 있어요. 레이더 탐색기 KU 밴드, 적외선 탐색기를 같이 쓰는데, 아마 보통은 함대공 미사일 같은 경우는 보통은 레이더 탐색기죠. 그런데 이거는 저공으로 낮게 sea skimming이라고 그러죠. 요즘 대함 미사일들이 수면 뭐 5m, 10m에서 딱 이렇게 붙어서 보잖아요. 레이더를 피해서. 그래서 해궁 미사일이 하늘에 떴다가 내려 꽂으면서 요격을 하는 것인데, 뒤에가 바다이기 때문에 레이더가 난반사가 심합니다. 잡음이 많은 거죠. 쉽게 이야기해서. 그래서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적외선 탐색기를 같이 썼다. 이렇게 지금 해석이 되고 있고 저도 동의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고성능 탐색기가 미사일에서 차지하는, 가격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두 개 썼다는 것은 가격이 부담이 되는 내용이에요. 네. 자, 마하 4 이상으로 대응할 것으로 추정이 돼요. 그 이야기는 조금 이따 다시 제가 부연 설명 드리겠습니다. 아, 이거네요, 바로. 예, 이게 지금 역시나 LIG에서 선정이 돼서 개발하고 있는 한국형 골키퍼 근접방어 기관포 30mm 포. 자, 이거를 보면은 언론 보도, MBC의 보도를 보면은 기존까지 쓰던 것이 대응 속도가 마하 1이에요. 예. 그런데 이거는 마하 4 이상이라고 되어 있어요. 마하 4도 아니고 마하 4 이상. 즉 말 그대로 초음속 구간에서는 다 대응이 된다는 거예요. 초음속이 어디서 어디까지입니까? 마하 1에서 마하 5까지가 초음속이죠. 마하 5를 넘어가면은 극초음속이죠. 예. 자, 같은 기능을 하는, 같은 역할을 하는 그런 무기체계거든요. 하나는 미사일이고 사정거리가 조금 길고, 하나는 기관포고 사정거리가 좀 좁죠. 최후의 방어선이죠, 이거는. 자, 그렇게 했을 때 대응 속도 부분에서는 해군에서 두 개한테, 두 가지 무기체계한테 다른 요구 조건을 줬을 리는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게 마하 4 이상이면은 앞에 해군도 마하 4 이상일 거라고 저는 짐작이 돼요. 그게 뭐 타당한 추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래서 그 정도 속도에 대응하는 것이고, 이 자체로도 전례가 없는 것이죠. 저 외국산이라는 것은 마하 1에 대응하는 거니까. 근데 우리는 기관포도 그렇고 근접 방어 미사일도 그렇고 마하 5까지 대응을 한다는 것이죠. 대단한 방어력입니다. 이대로 실현이 된다면은. 자, 우리 해군 미사일은 이런 뿌리를 가지고 있어요. 이걸 기반으로 우리가 한국형 아이언돔을 만들려고 한다는 거잖아요, 지금. 네, 그게 포인트입니다. 자, 이거는 해궁 미사일의 내부 모습이에요. 그래서 어디에 적외선 탐색기 빨간색 표시되어 있는 게 있는지 보여드리는 겁니다. 밖에 이렇게 톡 튀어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 렌즈가, 카메라 렌즈 같은 게 있습니다. 열을 감지하는 렌즈죠. 예. 그리고 앞부분에는 이제 동그란 부위에는, 돔 부위에는 이제 레이더 탐색기가 들어있는 거죠. KU 밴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KU 밴드는 K 밴드 중에서 KA 밴드가 가장 세밀하고 분해 능력이 좋은 것이고, 그 다음이 KU 밴드예요. 예. 자, 말씀드렸고, 그래서 이번에 이제 그 실험 영상 짧게 공개됐는데 그걸 제가 확대를 해봤어요. 이렇게 그 제일 밑에 좀 흐릿해서 보기가 좀 그렇긴 한데 실제 영상에서 보면 이거보다 깨끗하게 보입니다. 자, 저기 적외선 탐색기가 있어야 될 위치에 이 시험 발사체에는 적외선 탐색기가 없어요. 예. 이게 시각적으로 볼 수 있는 유일한 차이입니다. 자, 이 사안에 대해서 두 가지로 생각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게 지상용으로 쓰는 것이잖아요. 해궁 해상용으로 개발됐지만 지상용에서 목표물도 달라진 것이죠. 이제는 가장 큰 것이 저게 다련장 로켓포, 뭐 또 방사포, 그리고 비행기에서 떨어뜨리는 폭탄이나 미사일, 순항 미사일, 드론, 아니면 포탄 이런 것으로 바뀌게 되지 않습니까? 예, 지상에서 일단 활용을 하기 때문에 레이더 탐색기만으로도 충분하다. 예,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가격적인 부담만 주는 적외선을 뺐다. 이게 우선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이유고 거의 타당하다고 봅니다. 예. 자, 두 번째는 이제 어떻게 보면 약간은 이제 소수 의견일 수도 있는데, 이게 지금 초기 비행 성능 테스트를 위한 미사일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단순한 구조였을 수가 있다. 탐색기를 장착하지 않은 버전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건 소수 의견일 수밖에 없는 게, 다른 뭐 헬기나 비행기 실험 같은 걸 보더라도 비행 시험을 할 때 가장 현실적인 모습과 현실적인 무게를 갖춘 다음에 하는 것이거든요. 예. 그렇지 않으면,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저 부분은 아무런 영향이 없을 것이다. 나중에 뒤에 붙여도 된다라는 예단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무기 개발을 그렇게 하지는 않는다고 봅니다. 시험을 하는 입장에서는. 예. 그래서 이건 10중 8구 육상이라는 사용 환경이 됐기 때문에 또 가격적인 부담이 불필요하게 추가로 생기는 것을 당연히 원치 않기 때문에 뺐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가 한국형 아이언돔 발사 시험에서 시각적으로 유추할 수 있는 부분은 요 정도에 국한이 돼요. 예. 자, 근데 이 정도 가지고 아까 박수현 수석이 이야기한 것처럼 한 차원 높은 기존 아이언돔보다 한 차원 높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근거는 좀 약하지요. 자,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이거 추정이 좀 들어가야 되겠죠. 자, 아이언돔과는 차원이 다르다.
자, 제가 두 가지 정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는 먼저 드는 생각이 이런 거죠. 해궁은 개발된 지 오래됐고 양산도 돼서 지금 막 여러 번 발사도 하고 그래서 만족도도 높은 것 같고 그런데, 지금 외견상으로는 큰 차이가 없단 말이에요. 내부에도 큰 차이가 없다면은 굳이 비행 성능 시험을 했단 말이에요. 원하는 고도까지 도달하고 원하는 사거리가 나오고 원하는 속도가 나오는지 그런 기초적인 비행 성능을 검사를 다시 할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여기는 아직 뭐 예를 들어서 뭐 적외선 탐색기를 뺐고 또 새로운 레이더 탐색기를 넣었다, 뭐 새로운 유도 방식이 달라졌다, 뭐 이런 거하고는 상관이 없는 시험이거든요. 기초적인 로켓의 기본 성능을 테스트한 거거든요. 그 말은 로켓 모터가 에 변화가 있지 않았냐라는 걸 추정해 볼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외모는 크게 변하지는 않았지만. 네. 자, 그러면 그 무엇 때문에 그렇게 했을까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저는 먼저는 그 생각을 먼저 해볼 수 있어요. 그 이중 펄스 로켓. 지금 LSAM에는 그게 대탄도탄이든 대항공기든 이중 펄스 로켓이 들어가 있죠. 사정거리를 신장시키는데 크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최신 미사일들은 그렇게 가고 있어요. 앞서 제가 설명을 안 드렸지만 해궁 미사일에 설계적으로 크게 영향을 줬을 것으로 보이는 프랑스의 미카 미사일 같은 경우도 원래 공대공 미사일로 출발했었죠. 지금 해상형도 있고 육상형도 있고 또 성능 개량형도 준비가 되고 있어요. 그 준비되고 있는 성능 개량형을 보면은 사거리가 지상형 같은 경우는 우리 한국형 아이언돔 같은 거죠. 20에서 40km 늘어요. 이중 펄스가 들어감으로 해서. 예. 그래서 우리의 작전 운용 환경에서 아이언돔을 운용하는데 같은 미사일의 개수를 가지고 더 넓은 지역을 방어할 수 있는 가장 큰 게 뭐겠습니까? 어차피 이거는 사거리가 긴 미사일이 아니기 때문에 레이더 성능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탐색 레이더, 즉 미사일 포대에. 그렇기 때문에 미사일 사정거리가 두 배로 늘어난다면은 미사일의 포대의 개수를 두 배로 줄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미 우리가 LSAM에서 잘 활용하고 개발도 거의 끝났기 때문에 우리가 이중 펄스 로켓에 대한 기술이 축적이 충분히 돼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게 가격적으로 기존 로켓 엔진하고 얼마나 큰 차이가 나는지는 모르겠지만 사정거리를 늘리는 게 포대수를 줄인다는 면에서 큰 이득이 있다고 봤을 때는 가격 상승을 상쇄하고 남는 덕이 있다. 이중 펄스 로켓을 써서 사정거리가 늘어난다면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이거는 추정이죠. 그래서 그 추정의 근거는 그렇다면 왜 비행 성능 시험 테스트를 했느냐? 로켓이 달라지지 않았으면. 이중 펄스를 했으면 실험실에서 시뮬레이션의 기반을 봤을 때는 이 정도 고도하고 이 정도 사거리, 이 정도 속도가 나와야 되는데 그걸 실제 테스트를 해봐야 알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기존 해궁과는 다르니까. 네. 자, 그런 게 저의 추정의 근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반적인 로켓을 지금 뭐 기존 이스라엘의 아이언돔은 사거리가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한 20km 남짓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 사거리가 2배 이상으로 늘어난다. 그렇게 봤을 때는 차원이 다른 미사일 방어 체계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근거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또 하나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이거는 언론에도 좀 보도가 된 것 같아요. 직격 충돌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의 방어는 이스라엘과 달라요. 이스라엘은 기본적으로는 사막이고 그 정착촌들이 있고 각 정착촌에 그렇게 인구 밀도가 우리처럼 높지가 않아요. 우리는 휴전선에서 40km밖에 안 떨어진 지역에 인구가 지금 2천만 이상이 모여 살고 있지요. 예. 우리는 요격을 한다고 그러면 빗 맞아서 불시착하는 걸 원치 않습니다. 우리는 이 사람이 맞지 않으면 저 사람이 맞는 거예요. 그 두 사람은 똑같이 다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좀 더 확실한 요격 방법이 필요하다. 그래서 직격 충돌을 선택한 것이죠. 네. 그리고 우리가 지난 미사일 개발들을 통해서 천궁2, 그리고 LSAM의 대탄도탄 유도탄, 그리고 대항공기 유도탄도 요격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탄도탄에 대해서. 자, 그 말은 즉 우리가 이제 직격 충돌에 대한 어떤 기술적 자신감을 확보했다. 우리가 AESA 레이더 이제는 이것저것 필요에 따라서 막 개발하듯이, 그리고 레이더 강국 기술을 뛰어넘으려고 하는 것과 비슷한 것처럼. 그래서 우리는 직격 충돌 방식을 고르게 됐다. 이렇게 봐져요. 네. 그리고 특히나 이게는 게릴라들이 쏘는 게 아니고 북한이 우리한테 날린다는 전제로 이걸 개발하는 거잖아요. 방어 무기로. 그렇죠? 그러면 생화학탄이 날라올 수도 있어요. 이런 것 같은 경우는 하늘에서 말끔히 태워버려야 되는 부분입니다. 예. 원하던 목표에 떨어지지 않더라도 피해주는 건 매한가지거든요. 그런 경우는 특히나 더. 네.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현실화 시켜낼 수 있으면은 기존의 아이언돔, 타미르 미사일보다는 차원이 하나 높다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지요. 자, 이게 이스라엘 아이언돔을 구성하는 핵심인 타미르 미사일입니다. 체적은 두께가 뭐 16cm, 길이는 한 3m 정도 되고 무게는 90kg인데 길이하고 두께는 비슷해요. 우리 해궁이랑. 무게는 살짝 가벼운 것 같아요. 예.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제가 알기로는 A4 방식의 KA 밴드, 현재 미사일용으로서는 가장 분해능이 좋은 KA 밴드를 쓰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어요. 자, 이거는 밀집 공격에서 여러 가지 포탄과 미사일이 촘촘히 날라오는 것이죠. 예. 이 미사일에 장착된 탐색기가 그걸 구별을 해줘야 됩니다. 그 작은 물체들이죠. 포탄, 드론, 그리고 로켓탄, 120mm 로켓탄. 예. 기존의 대공 미사일들이 상대하던 목표물보다는 크기가 작고 좁은 구역에서 밀집돼서 날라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A4 방식 KA 밴드 개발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저기서. 네. 그리고 이제 큰 차이가 있는 것이 이거죠. 근접 신관을 쓴다는 것이죠. 근접 신관이라는 것은 앞에 가까이 다가오는 물체를 감지할 수 있는 뭐 레이저 같은 걸 발사하는 방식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상대방 물체가 감지되면은 기폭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파편과 폭풍으로 상대방을 격추시키는 것이죠. 예. 기본적으로는 빗맞을 가능성이 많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걸 원치 않기 때문에 우리는 직격 충돌 방식을 선택했다는 것이고, 그 조정이라는 면에서 미사일의 비행 성능을 조정하고 상대방을 검출해서 나를 유도해내는 거, 미사일을 정밀하게 그 조그만 두 가지 물체 직경 16cm짜리잖아요. 자, 통상 로켓, 다연장 로켓 많이 쓰는 게 가장 짧은 게 뭐 많이 쓰는 게 몇 밀리짜리입니까? 직경이 120mm짜리예요. 우리도 많이 쓰잖아요. 120mm짜리, 100, 120, 130 그 정도 될 겁니다. 그러면은 하나는 15cm 직경, 16cm, 하나는 13cm가 하늘에서 정통으로 만나야 되는 거예요. 정면으로. 자, 그게 근접신관을 이용해서 터트리는 그 기술보다는 상당히 높은 기술 수준을 요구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선택을 했다는 것이죠. 자, 그런 점에서는 타미르 미사일보다는 한 단계 높다. 그래서 우리 군에서 우리가 처한 환경은 아이언돔으로 해결하는 이스라엘의 상황과 다르다. 이스라엘한테 뭔가를 로켓탄을 날리는 그 세력과 우리한테 로켓탄을 날릴 수 있는 그 세력 간의 기술적인 격차가 상당히 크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방어 무기도 한국형 아이언돔도 그 기술 격차를 감안해서 훨씬 우수한 무기가 되어야 한다. 예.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개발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왜냐하면 그런 기반 기술들을 이미 여러 다른 무기 체계를 개발하면서 확보를 했기 때문에 오늘 제가 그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죠. 예. 자, 직격 충돌이라는 부분을 조금 더 말씀드리면 근접 신관보다는 당연히 우위에 있죠. 뭐 생화학탄, 뭐 도심지 여러 모든 목적에서 그렇고, 아까 사거리 말씀도 드렸습니다. 예. 사거리를 늘리면 우리가 포대 숫자를 줄일 수 있는 것이죠. 예. 그럼 미사일 단가가 조금 올라가더라도 남는 장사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제가 봤을 때 우리가 이런 직격 충돌 방식을 고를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우리의 출발이 해궁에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예. 해궁은 저공으로 낮게 초음속으로 날아오는, 거기다가 회피 기동까지 하는, 그리고 스텔스 선까지, 스텔스 도료까지 발라져 있고 스텔스 형상까지 하고 있는 최신 초음속 대함미사일에 대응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기에 부응하는 기동력을 가진, 그리고 그걸 추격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가지고 있는 이미 기개발된 미사일이에요.
즉 다른 말로 하자면 우리는 다른 무기체계를 국산화시키면서 그와 유사한 그 기술을 아이언돔 같은 형식에 원용할 수 있는 다른 무기체계들이 높은 수준으로서 국산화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거기서 각각 부분에서 좀 떼어와서 그리고 그것을 기존에 검증이 된 해궁이라는 미사일 체계에 초음속 대함 미사일에 대응을 하기 위해 개발된 그 몸체에다가 그걸 심어주게 되는 것이죠. 즉 이런 겁니다. 우리 T-52 원래는 공격기용으로도 쓸 목적으로 개발된 기체예요. 예, 그래서 초음속으로도 개발됐죠. 기골도 훨씬 더 튼튼하고. 자, 그게 비록 가격은 좀 비싸지만은 고급 제트 훈련기 시장에 가서는 그 대접을 제대로 받고 있는 거잖아요. 기존 연습기 전용으로 개발된 제트기는 우리 T-50을 따라가지 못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세상이 바뀌어서 지금 많은 공군들에서 다 고급용 전술훈련기를 원하는 상황이 됐고 T-52 기회를 만나고 있는 것이잖아요. 그와 같은 비유입니다. 그것이 타미르 미사일과 해궁 미사일 그 차이가 되는 것이죠. 예. 자, 밑에 보여드리는 것은 천궁2에 들어갔으리라고 추정이 되는 전과 확대용 탄두입니다. 앞에 이제 조그만 폭약이 들어있어서 터트리면 주위에 이렇게 길이 길쭉길쭉한 게 텅스텐 심이에요. 이걸 하늘에 뿌리는 겁니다. 일정 면적으로. 그래서 이게 물리적으로 목표물하고 부딪히는 거예요. 직격 충돌에 우리가 구할 수 있는 하나의 사례이기 때문에 제가 이 사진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 방식이 쓰일지 다른 방식이 쓰일지는 알 수는 없죠. 해궁에서는. 미사일이 훨씬 작은 미사일이죠. 해궁은 이거보다. 네, 해궁은 천궁2에 비해서는 직경이 한 절반밖에 안 되는 미사일이니까 또 다른 또 제약 요건이 또 있겠지요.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직격 충돌의 하나의 사례로서 응용 사례로서 보여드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아직 업체가 결정된 것 같지는 않은데 이제 같이 탐색 개발 시작하니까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봤을 때는 LIG 넥스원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제 포대 구성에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레이더죠. 여기 보면은 이제 둘 다 A사 레이더인데 국지방공 레이더, 저게 이제 드론까지 다 잡는 것이죠. 군단급에서 쓰는 것이죠. 군단 방공을 책임지는 A사 레이더고 그 밑에 게 대포병 레이더예요. 이것도 LIG에서 개발한 것입니다. 자, 이런 거 보면은 목표로 하는 이들 레이더가 목표로 하는 적의 잠재적인 적의 타겟들이 목표물들이 아이언돔에서 상정하고 있는 목표물들과 100% 일치해요. 예. 그러면 하드웨어뿐만이 아니라 그런 목표물들을 분석하는 알고리즘도 이미 LIG에서는 경험이 많이 축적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기술들이 바로 직접적으로 응용될 수 있지 않겠는가, 아이언돔 시스템을 구성하는 레이더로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유리하겠죠. 만들어 본 업체니까 레이더를. 그래서 이건 이제 LIG 2021 아덱스에서 이제 제시한 모델이죠. 장사정포 요격체계 한국판 아이언돔이죠. 예. 여기 보면은 이제 먼저 뭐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놨으니까 말씀드리는데, 이 미사일의 그림에서도 보면은 저 빨간색으로 표시된 저 부위가 적외선 탐색기가 이렇게 돌출되어 있어야 되는 자리거든요. 예, 그래서 그게 없다는 거 이렇게 한번 확인해 달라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 이제 10개 포대 정도로 개발할 예정이라고 말이 나오고 있어요. 10개 포대고 각각의 포대에는 6개의 발사대가 있고, 한 발사대에는 16발짜리 묶음이 2개 있어요. 한 발사대당 32발이고 한 포대에는 192발이에요. 상당히 많은 미사일 숫자죠. 10개 포대면 1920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저런 게 있고, 지금 아이언돔 같은 경우는 한 포대에 미사일 발사수로 따지면은, 발수로 따지면은 한 포대에 60발에서 80발 정도 돼요. 그러니까 높게 봐도 우리 2분의 1이 채 안 돼요. 그래서 그 미사일을 가지고 약 150제곱킬로미터의 영역을 방어할 수 있대요. 예. 그러면 가로 12km, 세로 약 12km 지역을 방어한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이걸로 치자면은 아이언돔하고 미사일의 성능이 똑같다고 봤을 때는 발수를 따지면은 우리는 최소 포대가 20포대는 되는 거예요. 예, 20포대면은 150 곱하기 20 해보십시오. 3000제곱킬로미터 정도의 공간을 방어할 수 있다는 거예요. 거기다가 제가 아까 추정 드린 것처럼 만약 사정거리, 로켓 추진제까지 좀 추진 체계를 좀 바꾸어서 사정거리가 좀 더 늘어난다고 보면은 저기서 두 배를 만약 늘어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아이언돔 기준으로, 이스라엘 아이언돔 기준으로 60개 포대를 갖추는 거예요. 6000제곱킬로미터의 영역을 방어할 수 있는 거예요. 아주 사소한 것까지 다. 그런데 우리 경기도의 면적이 어느 정도 되냐면은 약 10,000제곱킬로미터 정도 돼요. 서울의 면적이 605km 정도 되고, 그리고 인구 밀도가 높은 지역까지 고르자면 제가 어림 추산을 하건대 한 3000제곱킬로미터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서울과 경기도. 경기도에도 외곽으로 가면 인구 밀도 낮은 부분이 많잖아요. 네. 자, 그렇게 봤을 때는 30개, 지금 10개 포대 정도면은 미사일의 사정거리가 기존 아이언돔하고 이스라엘 아이언돔하고 똑같다고 봤던 경우에도 서울 면적이 한 5배 정도는 방어할 수 있는 그 정도 계산이 나오고, 사정거리가 2배 늘어난다 그러면은 서울 면적의 10배 정도가 커버되는 수준이에요. 그래서 이제 짐작 이렇게까지 이제 생각을 확대를 해보면 우리 군이 이 지금 한국형 장사정포 요격 체계 한국형 아이언돔을 개발한다고 했을 때 어차피 수도권이 주 타겟이잖아요. 장사정포 사정거리를 봤을 때는. 그러면 지금 말은 핵심 지역만을 보호하는 목적이 될 것이다. 모든 지역을 커버하지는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는 있지만 실제 위험 지역에 속하는 경기도 서울권은 거의 다 장사정포 요격 체계의 방어막 안에 이제 아이언돔 안에 넣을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추정을 좀 조심스럽게 해보게 됩니다. 네. 자, 그리고 뭐 이건 여담이지만 추가로 이제 마무리하기에 앞서서 드는 생각은, 이번에 이제 해궁이 이렇게 응용이 돼서 아이언돔 미사일 체계로 쓰이게 되면은 향후 우리 전투 부대들이 적진을 침투해서 갈 때는 소형 방공체계가 따라가야 되잖아요. 지금 천마 같은 미사일들을 그 역할을 하고 있는데 천마가 사거리가 9km밖에 안 돼요. 근데 해궁은 지금 그대로 쓰더라도 20km가 나오거든요. 거기다가 모든 면이 더 뛰어나죠. 예. 그래서 그런 천마의 그 다음 세대 미사일 같은 거는 이미 이걸 하면서 자연스럽게 준비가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도 좀 해보게 되네요. 네. 자, 오늘은 10일 전에 있었던 그 한국형 아이언돔 미사일의 해궁과 거의 모습이 똑같은 외형을 가지고 있는데 기본 성능 시험 검증을 했다길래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인지, 어떤 것들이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인지, 그런 것에 관련된 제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